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고난도 미적분. 자, a는 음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fx가 ax 제곱에다가 x 더하기 a분의 3인데 여기서 빼기 x 되어져 있고요. f0는 0이면서 f'의 제로값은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그렇죠. 자, f inverse x를 우리는 gx라고 할 때 요 g의 제로 값은 지금 제로로 이렇게 지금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g'의 제로 값은, 자, 이거 잘못 타이핑했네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여기가 빠져 있습니다. a라고 하겠습니다. integral a에서 3까지부터 3부터 0까지 절대기호 gx의 dx하고 0에서 마이너스 a부터 a분의 3까지 해서 fx dx 이거 절대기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그 문제를 구하고자 하는 이런 설명이 아니고 우리가 이때 여러분들 이 그래프를 좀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Fx 그래프 말이죠. 자, 우리가 그 fx 그래프 그릴 때 여기에서 요걸 뺀 거죠. 그쵸? 그러면 이제 그래프 상을 요렇게 지금 쭉 이렇게 한번 보면 여기가 y는 마이너스 x 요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요 부분이 마이너스 a분의 이렇게 3이 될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 제로 지점에서 여기 딱 튕겨서 올라갈 거고, 그리고 마이너스 a분의 3에서도 이 제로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요렇게 그래프 요렇게 그려지는데 여기서 x를 빼준 거죠. X를 빼준 거죠. 그러면 x만큼 빼줬기 때문에 결국 여기 마이너스 a분의 3 넣었을 때 여기가 제로가 마이너스 a분의 3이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 a분의 3 됐습니까? 자, 결국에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튕겨서 올라가고 여기서도 요렇게 가는 게 아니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내려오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지금 여기서 이거 연관시켜서 여러분들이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왔다가 튕겨서 올라오고 이렇게 될 수는 없다는 거. 다시 내려왔다가 튕겨서 올라오면 역함수가 존재하지가 않죠. 감소함수는 항상 감소 형태로 감소로 내려와줘야지 역함수가 존재하는 거잖아요. 좀 이런 부분을 좀 유심히 살펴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게다가 그 gx는 fx의 역함수이기 때문에 y는 x에 대해서 요 대칭인 거죠. 그러면 그래프상이 마이너스 a분의 3이니까 여기가 a분의 3이 될 거잖아요. A분의 3. 그쵸? 그러면 요 a분의 3일 때 값일 때가 여기 a분의 3이 될 테고, 그러면 역함수 그래프 그릴 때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갔다 튕겨서, 그리고 요렇게 가겠죠. 요렇게 가는 부분이 바로 역함수 부분이죠. 요걸 gx가 되죠. 됐나요? 그리고 여기가 fx가 된다 이거잖아요. 그죠? 자, 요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눈여겨봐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부분이 뭐냐 라고 하는 건데, a분의 3에서 0까지 절대기호 gx dx는 요 부분이잖아요. 요 부분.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에다가 제로까지. 그 다음에 제로에서 마이너스 a분의 3까지 절대치 fx dx는 어느 부분이죠? 요 부분이죠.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요 부분이잖아요. 요 부분. 그래프상에서 요 빨간색 있는 요 부분. 근데 역함수 관계에 있으니까 우리가 요 부분이, 색깔을 바꿀게요. 요 부분이 어느 요쪽으로 들어갈 수 있죠. 그쵸? 여기에 들어갈 수 있죠. 결국에 a분의 3의 전체의 제곱이라는 정사각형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이게 저는 여러분들께 강조하고 싶은 법이 요 그래프를 좀 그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역함수 성질, 요것도 성질해야 되고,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제가 학생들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이, 이걸로 끝나면 안 되고 A 범위를 구할 때 예를 들어서 역함수가 가지고 있다 했기 때문에 우리가 미분을 시켜서 f'x는 어떻게 되죠? 앞에 거 미분시키면 요 ax 3승이니까 3ax의 제곱이죠. 그리고 여기는 요까지는 3x 제곱이니까 3이 6x가 나오죠. 그리고 빼기 1이잖아요. 요것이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반드시 요것도 들고 가셔야 되는 거죠. 이런 부분요, 가장 기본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